안녕하세요. 짠테크 10년입니다. 저희는 41살 아이 셋을 키우는 동갑 부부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이들을 주말 동안 봐주시겠다는 시부모님 덕분에 갑자기 경남에서 인천으로 1박 2일간 임장 겸 데이트를 가게 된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신혼 초부터 10년간 절약을 해온 저희 부부라 절약이 힘들다는 생각보다는 오랜만에 아이 없이 둘만의 시간을 보내게 된 것만으로도 행복하게 생각하면서 다녀온 여행이에요. 저희 집 가계부 공개를 보시고 여행은 안 하는지, 숙박이나 입장료 등의 지출은 전혀 없는지 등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은 먹거리부터 해서 이번 여행과는 조금 다르겠지만 오늘은 절약을 생활화하는 짠순이 짠돌이 부부 둘이 임장 겸 여행을 하면서 지출한 내역들을 가감없이 공개하겠습니다. 욜로나 소비생활보다 절약이나 투자 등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혹은 절약을 하고 싶은데 소비가 몸에 배어서 지출 통제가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짠테크 부부가 여행하는 모습을 조금은 관심 있게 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출발하는 토요일 오전입니다. 아침은 전날 끓여놓은 곰국에 밥을 뜨끈하게 말아 먹고 가면서 출출하면 먹을 사과와 커피를 간단하게 챙겨 출발합니다. 팝업 텐트와 에어매트 그리고 이불은 어젯밤 차에 미리 실어뒀어요. 텐트를 챙기게 된 이유는 전날 인천 숙박을 알아보다가 마음에 드는 곳은 숙박비가 너무 비쌌고 저렴한 곳을 찾으니까 그건 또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텐트를 챙겨가기로 했습니다. 저희 부부는 평소 아이들 데리고도 노지 캠핑을 자주 다니거든요. 텐트에서 자는 것에 대해서 큰 거부감이 없습니다. 특히 여름 성수기에 매주 여행을 하면서도 숙박비를 아낄 수 있었던 이유기도 합니다. 이번엔 둘만 자는 거라서 텐트도 큰 텐트가 아니라 그냥 팝업으로 챙겨서 챙길 것도 텐트 칠 것도 없이 아주 편했습니다. 이날 미세먼지는 최악이었지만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일단 기분이 좋았어요. 신랑과 둘이 오랜만에 데이트라서 사실 비가 왔었어도 좋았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때만 해도 4월 초라서 가는 곳 곳곳마다 벚꽃들이 만개해서 너무 좋았어요. 저희 집에서 인천까지 가는데 차량으로는 편도로만 거의 5시간 가까이 걸리더라고요. 처음엔 기차로 이동할까 했는데 빠르기도 하고 가는 길에 시간도 자유롭게 쓸 수 있고 또 운전으로 인한 피로도도 없으니까요. 근데 저희는 인천 도착해서도 차량이 필요할 때 됐고 텐트와 이불도 실어야 됐기에 겸사겸사 그냥 차량으로 이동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이들 탈 일이 없으니까 가족용 큰 차 말고 신랑 출퇴근용 경차로 이동해서 도로비와 주유비를 조금 줄여보기로 했어요. 분명히 출발 전 내비에는 4시간 반을 알려줬는데 출발하고 달릴수록 시간이 계속 늘어나네요. 가족용 차량 주유비가 지난달 결산을 해보니까 예산보다 3만 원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꼼수로 신랑 경차에 주유를 했는데 장거리다 보니까 가는데 주유를 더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휴게소에 들렀습니다. 휴게소 하면 또 먹거리잖아요. 이것저것 먹을 게 많았지만 아침을 든든하게 먹고 왔기에 그냥 딱 주유만 하고 패스했습니다. 이날 첫 지출입니다. 2만 원 주유. 그리고 이틀 내내 저희 부부를 태우고 고생한 우리 작고 소중한 붕붕이입니다. 드디어 인천이 보입니다. 인천 초입 들어서자마자 무료 주차할 곳을 찾아봅니다. <laughs> 네, 갑자기 어색하게 인사하죠? 카메라가 아직 낯선 초보 유튜버입니다. 무료 주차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근처 관공서나 대형마트 공원 위주로 찾으면 무료 주차장이 있을 확률이 높고 아니면 모두의 주차장이라는 어플도 있으니까요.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날 공원 무료 주차장을 이용했어요. 주차 후 한참을 걸어서 송도 109를 구경하다가 날이 너무 더워서 커피를 하나 구매. 그리고 송도에서 유명한 센트럴파크 공원도 가보기로 했어요. 가기 전에 횡단보도에 서 있는데 모두들 손에 하나씩 먹거리를 다 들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때쯤 배가 고파져가지고 그냥 횡단보도 바로 앞에 빵집에 들어갔습니다. 빵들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신랑이랑 겨우 하나씩 골랐습니다. 아까 커피 980원, 빵 2개 10,800원 지출입니다. 안스 베이커리였는데 주말 낮 시간이라서 그랬던 건지 안에 앉을 자리도 없더라고요. 어차피 저희는 더 돌아볼 곳이 많기도 해서 들고 나갈 생각이긴 했지만 빵 반, 사람 반이었습니다. 그렇게 센팍 공원에 잠시 앉아서 공원 구경, 지나가는 사람 구경하면서 잠시 빵을 먹고는 다시 109, 209를 지나서 송도 프리미엄 아울렛 송현아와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 송트리도 걸어가면서 이어서 봤어요. 송도 사람들은 여기를 이렇게 줄여 부르나 보더라고요. 그리고 509 도착. 이때가 거의 저녁쯤이었는데 부동산과 약속을 잡았거든요. 근데 가기 전 30분이 남아서 부동산 바로 옆에 편의점에서 김밥, 샌드위치, 컵라면, 그리고 와플까지 야무지게 먹고 오늘 본 것들 신랑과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그렇게 저녁을 또 때웠어요. 그리고 8,600원 지출.
이건 영상을 못 남겼네요. 사실 가기 전에 하루 한 끼는 제대로 먹자였는데 막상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데 집중하느라 때를 놓쳐서 이렇게 비는 시간에 아쉽게 식사를 때웠습니다. 그래도 뭔가 낯선 곳에서 둘이서만 먹는 저녁이라면서 또 나름 즐기면서 먹어줬습니다. 그렇게 소장님과 이야기를 잠시 나눈 후 다시 숙소 텐트로 돌아갔어요. 생각해보니까 차를 저희가 너무 멀리 대놨더라고요. 덕분에 예쁜 송도 야경도 보면서 밤 데이트도 잘했습니다. 야경이 정말 너무너무 예쁜 송도였어요. 가는 길에 신랑이 오늘 자기는 꼭 맥주를 한잔 해야겠다면서 저는 내일 또 많이 걸으면 피곤한데 술은 안 먹는 게 좋지 않겠냐면서 옥신각신 하다가 결국엔 캔맥주 2캔과 과자 한 줄을 사서 공원 캠핑 의자에 앉아서 둘이 짠! 생각해보니까 이날 1시에 도착해서 텐트 도착이 10시였으니까 9시간을 걸었더라고요. 피곤해서인지 맥주 한 캔이 정말 꿀맛이었습니다. 신랑 말 듣고 사길 잘했어요. 오늘 서로 고생했다고 다독이고 내일 볼 곳 이야기하고 그렇게 잠들었습니다. 맥주랑 안주 9,420원 지출. 다음 날입니다. 눈 뜨자마자 전날 신랑이 사온 초코바를 하나 먹어주고 이불은 큰아들 극세사 이불이 작고 간편해서 가져와서 잘 덮었어요. 저희가 텐트 편 곳은 달빛 축제 공원이었고 전날 밤만 해도 저희 텐트 옆에 커플 텐트가 같이 있었는데 아침에 보니까 저희밖에 없더라고요. 저기 보이는 저 기와 건물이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옆에 개수대가 바로 옆에 있어서 불편한 건 딱히 없었어요. 이튿날은 차와 병행하면서 걷기와 운전을 하기로 하고 전날 못 본 3, 6, 7, 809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공급이 정말 많은 게 실감이 나는 게 여기저기 어디를 둘러봐도 공사 중이었습니다. 그렇게 돌다가 309 코스트코 발견. 가성비가 너무 좋은 핫도그 세트가 있길래 아침 겸 점심으로 먹었어요. 세트에 2,000원이어서 두 세트 4,000원 지출. 그렇게 전날 못 본 곳 마저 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다가 휴게소 들러서 주유 다시 2만원 하고 오는 길에 차가 막혀서 내비가 다른 길로 안내해서 도로비가 8,400원, 그리고 운전할 때 졸음 방지용으로 뻥튀기 3,000원 지출, 그리고 차에 있던 카누 커피로 커피는 그냥 타서 마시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차에서 90년대 음악 틀어놓고 신나게 신랑이랑 노래 부르면서 그렇게 왔습니다. 오늘은 짠테크 부부가 임장 겸 데이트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게 되었는데요. 저희는 1박 2일 내내 너무 즐거웠는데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어요.
절약 생활에 현타가 오신다고 하시는 분들, 또 지금 무언가 힘든 일이 있으신 분들, 그 상황을 어떻게 느끼느냐는 전적으로 나의 선택이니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